반갑습니다 여러분, 신노스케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야생 91일차. 와, 지금 버전이 제가 pre-release 7이에요. 7. 와, 모장이 일을 <laughs> 많이 하네요? 근데 뭐 정작 보면 뭐 그렇게 뭐 어마어마한 편은, 네, 뭐 하여튼 뭐 모장이 계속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준다는 것은 좋은 거예요. 예, 업데이트가 계속 자주 되는 것은 아주 좋은 겁니다. 뭐 어떤 게임들은 진짜 관심도 없는 거는 막 뭐야 뭐 진짜 한 달에 한 번 될까 말까 한 그런 게임도 몇몇 있거든요. 네, 그런 게임들보다는 이렇게 거의 뭐 요즘 계속 하루에 한 번씩 계속 뭐 업데이트가 되는 것 같은데 이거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. 와, 진짜 모장 진짜 이거는 박수 받아야 해요. 근데 왜 버그 하나를 고치면 하나가 또 생기고 이런 건 모르겠는데, 자, 그럼 오늘 하게 될 일 무엇이냐? 오늘은 주민 관련된 촬영을 할 거예요. 네, 오늘은 제가 이거를 알고 있었는데도 제가 아직도 시행을 안 했어요. 왜냐면 귀찮기 때문이에요. 일단 저한테는 사서 주민이 하나 있죠. 사서가 아니라 수선 주민. 네, 있네요. 여기 수선 12개. 이거를 지금 이 친구를 조금 더 조작을 해서 더 싸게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첫 번째는 일단 뭐 마을의 영웅 레이드죠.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좀비 주민으로 바꿨다가 다시 회복을 시켜주는 겁니다. 그럼 그거 어떻게 하느냐? 네, 좀비 주민으로 감염을 시키면 돼요. 아, 참고로 이게 그 하드, 난이도 하드여서 이게 장점인 건데, 난이도 하드에서는 이게 그 주민이 좀비한테 그 물려서 죽으면은 그 100%로 알고 있어요. 주민으로 될 가능, 아니 뭐야, 좀비 주민으로 될 가능성이. 그러면은 제가 이 주민을 다시 회복을 시켜주면 이 친구가 감사하다고 물건을 아주 싸게 팝니다. 와, 굉장하지 않나요? 그러니까 니 빨리 타. 야, 너, 아, 얘구나, 얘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얘가 탔어. 좋았어. 자, 그래서 미리 제가 준비를 해놨죠. 네, 제가 좀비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서 <laughs> 미리 이렇게 햇볕 안 들게, 예, 그늘도 씌워주고요. 그리고 이름표도 달아줘서 despawn 안 되게 잘 막아줬고요. 그리고 이 친구를 일단 한 명을, 그 수선 친구 한 명을 여기 데려와서 감염을 일부러 시킨 다음에 여기 가둬서, 하나만 가둬서 이렇게 회복을 시킬 예정이에요. 여기다가. 네. 자, 그러면 지금 바로 한번 감염시키러 가봅시다. <laughs> 자, 일단 레일은 다 이겼어요.
근데 저 일단 수선 주민 먼저 <laughs> 하려고 했는데, 얼뜻결에 이 농부가, 사실 농부도 하려고 했어요. <laughs> 하려고 했는데, 레일을 있다가, 지가 뭐, 지멋대로 그냥 여기 타고 오더라고요. 예. 일단 농부 한번 해봅시다. 야, 농부야, 빨리 가자. 가자! 자, 이 친구 여기까지 왔고요, 어느새. <laughs> 자, 미안하다, 농부야. 잠깐만, 너 고통을 좀 받아야겠어. 미안하다. Despawn 되지 않도록, 좀비 주민도 너무 멀리 있으면 despawn 되니까, 예, 이거 이름표를 좀 달아주고요. 자, 그러면은, 야, 너 왜 나를 때리니? 야, 그렇지. 야, 날 때리면 안 돼. 야, 너 얘를 때려. 야, 좀비 주민 얘를 때리라고. 그렇지. 아니, 나 때리지 말라고. 자, 잘 보이도록 제가, 야, 너 카트 타고 있으면 안 때리냐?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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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죄. 게임죄. 자, 그리고, 야, 좀비 너 같이 있으면 안 돼. 같이 있으면 안 되고, 좀비야, 너네들이 같이 있으면 안 돼. 같이 있으면 안 된다고. 야, 너네들이 같이 있으면 안 돼. 야, 너네 떨어져. 야, 떨어져 있어봐, 너네. 그렇지. 자, 너네 떨어져 있을 때, 얘네들이 같이 있게만 안 되는 이유가, 얘가 치료가 될 때, 얘가 아마 때릴 겁니다. 그러니까 저는 아주 빠르게, 막아야 한대. 그렇지. 너 방에 들어와. 좀만 더 방에 들어와. 그렇지. 그리고 나의 순발력은, 그래. 차라리 좀비가, 그래. 좀비가 너 타고 있어봐. 잠깐만. 그렇지. 아, 이렇게 하면 되네. 이렇게 하고, 잠깐만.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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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그래, 너도 가자. 자, 너도 이름표 달고 갑시다. 옳지, 간다. 이리야, 가자. 는 저기 막혀있네. 자, 이거 환상의 건수를 해줘야 해. 이거, 아이씨, 그냥 이거 들어와서 그렇지 하고 전 칩니다. 그리고 와서 밀어줘, 밀어줘. 야, 야. 잠깐만, 이거 그거다. 오, 씨, 큰일 날 뻔했어. 와, 와, 이거 낑김이었어. 아까 이거 그 주민 좀비 이거 뭐야, 공격받는 게 아니라 낑긴 거였어요. 그래서 절단날 뻔했습니다. 와. 자, 그리고 야, 너 왜 안 때리니? 야, 야, 좀비야, 때리라고. 이 뭐해? 야, 여기까지. 야, 와. 아, 이거 레일 때문에 그런가? 레일 있으면, 아, 나 이거 들은 것 같아. 레일 있으면 이거 몬스터는 이거 뭐 결계? 아, 야, 너 나와, 이씨. 그렇지. 야, 너 얘 먹잇감 거기 있어. 제가 이렇게 눈앞에서 사라지면, 근데 유리는 몬스터들에게는 이런 그냥 흙 같은 이런 블럭이에요. 그래서 바로 옆에 먹이가 있어. 그렇지. 그렇지. 근데 왜 머리에 왜 뭐 쓰고 있냐? 자, 그러면 이제 나약함의 물약, 이거 투척력. 아, 이거 중간에 던지면 이거 둘 다 걸리지 않을까? 혹시나 몰라서 둘 다 가져오긴 했는데 가운데 딱 던지면 왠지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. 가운데 한번 던져봅시다. 딱 하고 하나. 아, 되네. 예, 이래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좀비 친구는 좀, 야, 넌 좀 딴 데가 있을래? 야, 너 여기 있어라. 오케이, 들어가. 야, 들어가. 야, 이거 좀 아프다. 들어가고, 너 여기 평생 갇혀있어, 일단. 너는 앞으로 좀 쓸 때가 좀 있을 거야. 평소에 좀비는, 다른 좀비는 쓸모가 없는데, 그래도 너는 좀, 쓸모가 있잖니. 다른 좀비는 쓸모가 없어서 바로, 그 즉시 바로 처단하지만, 넌 얘기가 달라. 자, 아주 선택받은 친구예요. 네, 곧, 미국 가실 분이긴 하지만, 예, 그렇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은 한번 이 친구들, 제가 알기로 5분인가 기다려야 하는 걸로 알아요. 예, 기다려봅시다, 한번. 아, 기다리는 동안, 네, 한 가지 이거 하고 갑시다. 네, 예전에 pre-release 5까지는, 네, 여기서 있으면 미끌렸는데, 네, 여기까지는 괜찮다가 여기 딱 그 걸치는 여기 뭐야, 마지막 이 블럭쯤에 경작지에 서 있으면, 네, 미끌려서 제가 이거 신다고 알았죠, 짜증나서. 네, 그랬었는데 이제는 안 밀립니다. 와, 너무 좋아요, 진짜. 이거는 제 뭐야, pre-release 6 업데이트 리뷰에 나와 있습니다. 네, 그거 참고해주세요. 자, 제가 템 정리 또 좀 하고 뭐 별로 하진 않았지만 <laughs> 네, 잠깐 꾸무적대다가 왔는데, 네, <gasps> 뭐야?
어? 1원? 야, 이거 마을의 영웅 받을 필요가 없잖아. 얘는 호박 1원. 여러분, 이거 그냥 해야 해요. 이거 좀비 주민 바꾸는 거 해야 합니다. 와, 이러면 너무 사기지. 와, 나 이거 충격이야. 수선 1원. 자, 그럼 이제 이 친구들, 네, 원래 집으로 돌려보냅시다. 계속 여기 있기에는 위험해요. 네, 그래서 이 친구들 다시 돌려보내고, 야야야야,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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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그렇지, 됐다. 자, 그럼 이거 얘 거가 될 거예요. 아마 다른 거 없지? 수선. 아, 야, 야, 사서. 오케이, 됐을 거야. 자, 여러분, 사실, 저는 진짜 더 싸지는 건 알고 있었어요. 그 거래의 물품을 유지한 채, 예, 목록을 유지한 채 싸지는 건 알고 있었고, 얼마나 싸지는지, 특히, 다른 농부, 그리고 석공, 그리고 다른 친구들은 거의 다 제가 한 번씩 좀비 주민으로 바꿔왔는데, 사서는 굳이 한 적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, 제가 기존에 있는 이 주민들을 굳이 좀비 주민으로 바꿔서 다시 이렇게 불러드리고 이런 적이 진짜 솔직히 말하자면 처음이에요. 그래서 사서 이거는 이렇게까지 싸질 줄 몰랐어요. 그래서 마을의 영웅 버프를 받으면은 거의 한 1원 아니면 2원 정도로 예상해서 여러분들 1원짜리 수선 제가 만들었습니다. 이걸 계획했는데 그냥 바로 1원이 나왔어. <laughs> 하나 진짜. <laughs> 자, 그러면 1원 수선 만들었으니까 그럼 이만.